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뜨강입니다. 오늘 법사 육성을 마지막으로 사우스페리 어, patch note balancing 패치 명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요 한 줄, 어, Touch of Evil, 이 악의 손 스킬 피해 계산 공식이 변경되었다는데 저거 한 줄 믿고 오늘 플레이를 해볼 생각입니다. 자, 법사를 진행할 건데 방제에 적혀있는 대로 엔젤레이, 배틀메이지 두 가지 빌드로 출발을 해볼 거고, 자, 주사위부터 굴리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하는 마법사 루트인데 가보자. 이번에도 결국 스킬을 어떻게 찍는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두 가지 스킬을 다 해야 되다 보니까 자, 만지 만져주고요.
만지자.
Painkiller, 색다른 마법사, 주문숙련. 수장에 주문숙련 찍어주면은 갈 길이 조금 편합니다. 상승기류를 찍어야 되죠. 네. 헛. 눈사람 배 갈라주기. 매직 부스터. 자, 특이하게 다른 스킬들은 레벨 일만 찍어도 다음 스킬 잠금이 해제가 되는데, 특이하게 빛마법 연구만큼은 주문 숙련을 삼 레벨 찍어야 열리기 때문에 최우선적으로 찍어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가장 최근에 이제 악의 손 스킬을 찍으면은 법사가 진짜 일반 평범한 빌드랑 비슷할 정도로 성능이 많이 올라왔었는데, 이번에 받은 패치가 어떤 스노우볼을 굴려갈지 너무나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빛마법 연구 좋아요. 자, 악의 손 찍으면 끝입니다. 악의 손길 좋습니다. 아주 야무지게 찍혔네요. 첩, 첩. 어, 근데 왜 이렇게 안 센 거 같지? 원래 악의 손길 찍으면 진짜 세줘야 되는데? 너프인가 설마? 지능 곱하기 마법 공격력 곱하기 스킬 기본 피해량 곱하기 영 점 영영일.
잡아줍니다. 좀 두고 봅시다. 데미지가 세진 건 아닌 것 같아요. 저 악의 손길 찍으면 원래 두 배 이상 바로 화끈하게 세줘야 되는데. 자, 육천. 크릿 뜨면 육천. 최대 칠천, 육천에서 칠천이네요. 최대 데미지가. 악의 손길을 끄면 사천. 아, 차이가 좀 나긴 나네. 차이가 확실히 좀 나긴 나는데 예전만큼 드라마틱한 차이는 아니고, 어, 모르겠어요. 마력 곱하기 인트라서 후반에 마력이 높아지면 또 어떤 반전을 줄지 저희한테 그건 모르는 거거든요. 상승기류 잠그고 색다른 마법사를 잠가 놓겠습니다. 그리고 스킬을 찍으면 그래도 내가 원하는 스킬이 뜰 확률이 높다는 거지. 원거리 마스터리는 일단 안 잠글게요. 주문 다죽 폭격. 자, 여기서부터는 엔젤레이가 이제 좀 더 센 시기가 오지 않았나. 여기서부터는 엔젤레이가 셀 겁니다. 공중중포를 안 찍긴 했는데, 아우, 보이시, 보이시죠? 자, 자그마치 빅뱅을 제외한 법사 공격 중 가장 높은 공격력을 갖고 있는 엔젤레이입니다. 예잇, 예잇, 템페스트, 예잇, 예잇, 카트. 어렵지 않게 팔십 렙 보스도 컷해주고요. 귀걸이를 좀 파밍하러 가고 싶은데 제 생각에 이거 하프 히어링 정도면 충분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엔젤레이도 있겠다. 여기다가 한번 뽑아보죠. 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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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떴어, 떴어, 떴어. 떴어, 떴어, 떴어. 자, 이러면은 이제 준비는 끝났죠? 이제 자쿠만 잡고 자투 먹고 스펙 올린 다음에 딜 비교만 하면 끝납니다. 간단하죠? 여태까지 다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요. 덕분에 가장 빨리 끝난 거는 피아노스 잡는데 삼십칠 분 걸린, 예, 판도 있었다는 거. 역시 잔물결이다.
엔젤레이가 더 셀라나? 와, 야, 역시 비교하기 미안하긴 하다, 엔젤레이한테는. 강력한 거 보소. 근데 옛날에 비하면 진짜 좋아졌죠. 옛날에는 진짜 법사로 작품 가기가 그냥, 그냥 말 그대로 불가능이었는데, 물론 저는 했지만 이것도 영자모자가 있어서 깼던 거였거든요. 일단 튜브 나왔으니까 일단 먹어둡시다. 어차피 초기화 할 겁니다, 무기는 나중에 피아노스 잡기 전에. 공정한 그 경쟁을 위해서. 한마 천오백이면은 그냥 떡을 치고도 남지 않나? 출발. 얍. 아, 근데 이거 얘가 나을라나? 아, 얘가 나을 수는 없다. 좀 걸리더라도 얘가 맞다. 자, 버서크까지 터트려서 확실한 데미지적 이득을 가져가고요. 공중중포에다가 이게 한꺼번에 다 터지면은 데미지가 쏠쏠합니다. 어, 근데 개센데? 아니, 왜 이렇게 세지? 악의 손 데미지 비교 한번 해볼게요. 이거 이거 악손 때문에 이렇게 센 것 같은데 잠깐만요. 육십만 육십만. 악의 손을 끄면 십오만. 아니, 데미지가 이렇게 차이 난다고? 아니, 아니 이렇게 차이 난다고? 아, 이거 좀 심하게 차이 나는데요? 칠십만? 와, 아니, 아니 개센데? 아니, 돌아왔구나, 마태식이. 아, 근데 뱀에는 정상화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작하고 안하고의 차이가 심해. 원래 이렇게 차이가 안 났거든요. 법사는 작을 하나 안 하나 별로 큰 차이가 없, 없는 직업인데 이거 작 조금 돼 있는 거 가지고 데미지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네. 이제 법사가 드레인 쓸 수 있는 것도 되게 좋아졌고요. 야, 잠깐만. 어, 죽으면 끝이야. 나 이거 부활도 안 돼가지고 빨리 잡읍시다.
깔끔하게 자쿰 잡아주었고요. 생각보다 너무 쉽게 잡아가지고 좀 놀랐어요. 자투가 자쿰 이렇게 쉽게 잡아지는 친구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마법사로 그것도. 자, 한마 한 삼천 이상으로 깔쌈하게 한번 뽑아봅시다. 툭! 와, 마력 이천사백. 삼, 목표치였던 삼천을 그냥 훌쩍 넘겨버렸네. 이러면은 무기를 그냥 초기화를 돌리겠습니다. 무기는 초기화를 돌리고 사천이십사. 좋습니다. 한마 사천이면은 어디 가서 무시당하는 수, 수치는 아니니까요. 데미지 한번 비교해볼까요? 일단 악의 손 끈 데미지 삼십육만, 삼십칠만 예, 뜨고 있고요. 악의 손을 켜면 백오십만? 예? 예? 백칠십만이 뜬다고요? 이게 맞아요? 아니 이거 파컷도 안 켜고 버서크도 안 켰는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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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님들아 이거 이게 맞아요? 사, 사백오십만이 뜬다고 이거 한 방에? <gasps> 아 이거 말 안 된다 이거. 자, 드디어 엔젤레이와 배틀메이지 피니싱 블로우를 비교를 할 수 있게 됐는데요. 마력 차이는 고작 칠밖에 안, 안 되는 완벽하게 동일한 조건이고요. 마찬가지로 섀도우 파트너로 우붕을 십 초 동안 칠 겁니다. 바로 가시죠. 일단 얘가 풀피인지부터 확인하고 먼저 배틀메이지부터. 하나, 둘, 셋. 아, 뱀애가 많이 약하구나 이제. 아니지, 이제 제, 제자리를 찾아온 거지. 여기까지. 아, 많이 약하구나. 오 점 오 퍼센트 깠죠? 자, 이번에는 엔젤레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십삼 퍼센트. 야, 다르네. 와, 다르네. 아니 이게 뭐야? 무려 세 배가 차이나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는데요? 아니 심지어 공중중포 마스터가 아니었다고? 아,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완벽한 비교를 위해서 말렙 탈출하고 찍었다. 자, 공중중포까지 마스터한 엔젤레이의 진짜 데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칠십사 퍼센트.
여기까지. <gasps> 이십 퍼센트를 깠다고? 엔젤레이가? Holy holy fuck. 아니 이건 진짜 말이 안 되는데? 이십 퍼센트를 깠다고 얘가? 자, 여러분 온 힘을 다한 엔젤레이 데미지도 한번 봐야겠죠? 한마 오천팔백에 엔젤레이 데미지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버서크의 파이널 컷까지 이 얹어지니까 그냥 붕어가 살살 녹는데요? 그냥 바로 붕어 싸만코 돼버렸는데? 자, 좌붕도 잡아주면서 테스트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을 빅뱅 테스트로 하면 좋을 것 같거든요. 아, 빠른 진행을 위해서 아이템 몇 개만 만들고 갈게요. 만지 안 만지고 가겠습니다. 그냥 빠르게 빅뱅만 보면 되는 거니까. 자투 착용해주고 마찬가지로 한마 사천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비교했을 때가 스펙이 사천이었기 때문에 법사는 그대로 가면 되죠, 그냥. 예. 자, 이천육백, 이천팔백, 삼천, 삼천이백, 삼천사백, 삼천칠백, 사천백 깔끔하게 만들어내면서 전판 스펙하고 굉장히 흡사해졌습니다. 그죠? 완전 똑같이 갈게요. 전판이랑. 이 무기까지 그냥 갈아버리면서 사천을 딱 찍겠습니다. 오케이! 정확하게 사천. 와, 이게 되는구나. 자, 자, 자. 자, 아까랑 완전히 동일한 상황입니다. 파컷 없이, 버서크 없이 섀도우 파트너 십 초 동안 우붕 때리는 거 해볼 텐데, 어, 해볼 텐데요. 오케이, 체력 백 퍼센트인 거 맞고요. 자, 가겠습니다. 하! 허! 천삼백만 뜨고 있고요. 여기까지. 이십 퍼센트 깠다고? 잠깐만, 다시 해보자. 다시 해보자. 빡빡하게.
빡빡하게 여기까지. <gasps> 얘가 더 세다고? 엔젤레이보다? 오십칠 점 오, 이십이 점 오 퍼센트 깠죠? 완벽하게 동일한 스펙인데. 그러니까 도감 지식도 없었어가지고 딜기대값도 낮은 데다가, 야 이거 근데 편의성 면에서 확실히 엔젤레이가 조금 더 낫긴 한데, 파커까지 쓰고 한번 볼까요? 한방 데미지가 몇 가지 뜰지. <gasps> 야 이거 <laughs> 사천만이 뜬다. 와. 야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평범하게 게임 진행했는데 달팽이보다 세다 한방 데미지가. 물론 차지하는데 불편함은 있지만 미친 거 아닙니까? 레전드인데요? 자, 이게 체감상은 엔젤레이가 조금 더 빠르게 느껴지긴 하는데, 잠깐만, 뭐 또 드릴 거 없나? <laughs> 뭐, 뭐 드릴 건 없고 이 세컨 파컷이라도 가지십시오. 자, 요렇게 해서 마무리를 지어보고요. 너무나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제가 D에다가 처박아놨던 빅뱅을 삼십오 분 컷, 심지어 이 아이템 두 개 끼고 사천만이 나왔어요, 여러분. 데미지가 고점으로 가면 갈수록 셉니다. 크리티컬 확률이 백 퍼센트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고점으로 가면 갈수록 빅뱅의 가치는 더 올라갈 거고요. 여기에 있을 인재가 아닌데요? 이거 마법사들 다 한 칸씩 올려야 되겠는데? 전체적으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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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라인인데 여기서 이제, 이제 엄대 엄이거든요. 이 세, 이 세 라인이. 데미지는 부스가 못 따라가지만 이제 편의성이랑 범용성 면에서 압도적 일 티어라 부스가 항상 이제 A급에 위치해 왔는데 요 둘이 너무 막강한데 이 원투펀치가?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사냥면에서 엔젤레이가 한 네 수 위에 있습니다. 이 잔물결 트리 때문에 빅뱅이 아무래도 불편한 점이 좀 많고요. 똑같이 도감지식 백 스택 쌓고 크리 백 퍼센트라고 해도 빅뱅이 엔젤레이보다 그렇게 차이를 벌리진 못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불투에 암호 깎이는 것까지 생각해서 엔젤레이가 엔젤레이 S급 가도 될 것 같은데? S급에 이제 법사 스킬 하나 있어도 되잖아. 안 그래요? 나 얘네가 그 정도인가 싶네. 이제는 이 얘네들이 그 정도인가 싶네.